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네, 아, 죄송해요. 어제는 제 몸이 안 좋아서 어, 녹화를 못했어요. 어, 오늘도 아직 조금 그렇긴 한데, 네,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자, 증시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스는 마이너스 영 점 팔삼 포인트 떨어졌고요. 개인이랑 외국인 사고 기관이 팔았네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포인트 떨어졌고요. 개인은 사고 외국인이랑 기관이 역시 팔았고요. 자, 업종 상위는 복합 유틸리티, 우주항공국방, 조선. 그 다음에 테마 상위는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에스티오, 그 다음에 조선. 자, 상승 항목은 하나, 둘, 상한가는 다섯 개고요. 저스템은, 어, 이차전지 확장, 어, 자, 이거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뉴스는 안 떴네. 동일고무벨트, 어, 카이스트 개발, 어, 프로세스 선보인다. 아, 인공지능, 가상현실, 에이아이주를 엮였네. 자, 디알비 동일. 이게 왜 그럴까요? 피비알 보이시죠? 영 점 삼칠 배. 예, 그것 때문에 올랐겠죠 아마. 디지피. 자, 요것도 뭐 없나요? 없네. 없는데 올라가는 이유는 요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네. 너무 떨어져서, 어, 올린 것 같긴 한데 차, 차트를 한번 봐야 될 것 같네. 엑서지 이십일 정정 공시? 공시가 나왔나? 영업손실 정정 공시 뭔지 볼까? 자, 공시 보는 사이트 제가 알려드렸죠. 카인드. 뭐야? 공시 카인드. 자, 여기 있고, 아까 뭐였죠? 엑서지 이십일? 엑서지. 어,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정정, 배정자에 따, 배정자 변경에 따른 정정, 정정 전, 정전 후. 어, 금액이 좀 줄어, 사채 금액이 좀 줄, 줄어든 거밖에 안 되는데, 원금, 뭐, 저쪽 쭉 있죠. 어, 금액이 좀 줄었네요. 어, 무기명이 뭐 이런 걸로. 자, 그리고 에이피알 이게 신규 상장이죠. 어, 네. 그다음에 쭉쭉쭉쭉, 예, 많이 올랐고. 자, 환율은 여기서 단기 추세는 결국 하락처럼 보이긴 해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튈지, 여기가 좀 중요한 자리거든요. 요렇게 갑자기 떨어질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 요 추세면은 좀 올라가는 쪽이지 않을까. 그래서 예, 미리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긴 하고, 유가도 오르고 있고 좋지 않아요. 유가랑 환율이 오르면은 증시에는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자, 원자재 또 조금씩 오르고 있네요. 쪽 농수산물 조금 오르고 에너지선물 조금 오르네. 제가 뉴스 보기 전에 이거 한번 볼게요. 공시메모. 아, 투자 경고, 알테오젠 투자 경고. 자, 무증권리락, 어, 와이즈버즈 십이 발행 끝났네. 다 실적 나왔는데 다 뭐 떨어졌네, 대부분. 예. 톱텍? 오, 톱텍. 어? 제가 사실 저게 왜 안 뜨는지 모르겠어요. 톱텍 볼까요? 와, 이, 이렇게 사람에 대한 그것도 없고 주식수가 막 엄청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증, 그 실적도 좋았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떨어졌다? 자, 이게 엄청, 저는 이 회사 인터넷 홈페이지랑 회사를 봤는데 진짜 자동화 잘 돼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사람 없이 거의 제가 보기에 솔직히 제가 그때 당시에 봤을 때, 아, 대기업급으로 자동화가 잘 돼 있다 라고 저는 봤었어요. 어. 회사도 괜찮고 깔끔하고 이런 회사는 언젠가 뜨더라도 뜰 텐데 뭐 이런 생각이 들긴 들었었거든요. 어, 일단은 뭐 여기 있는 거 쭉 한번 훑어보시고. 자, 오염수 사 차 방류, 그 오염수 관련주들 있겠죠. 어, 그런 거 혹시나 올릴 수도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고. 자, 나토 합류 스웨덴 우, 어, 유럽 우크라 파병 검토. 자, 결국에 우크라 쪽에 힘이 실리고 있어요. 어, 미국도 그렇고 사실 그렇게 이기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그 미국에 의해서 조금 움직여 줘야지 안정적이긴 하거든요. 어, 서로 싸우는 것보단. 예. 자, 비트코인 최고가 뚫을까? 뚫을 수도 있겠다. 자, 여기 있는 쌍벽을 여기서 뚫어버린다?
야, 뚫을만도 하겠네요. 이 정도면. 거래량을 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서 오늘 많이 그쪽 올랐죠. 자, 갤럭시링. 야, 요런 것도 생겼어요. 참, 대단하네요. 어. 자, 저커버그 이제 온다고 저번, 저번에 뉴스로 알려드렸어요. 그 관련주들이 오르기도 했고. 어. 자, 요거는 뭐냐면, 어, 국제무역 알앤디 초과 글로벌 특별 알앤디 뭐 출원에 이차전지 관련해서 전략 지도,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겠다. 핵심 소재. 그럼 이제 지원이 생기겠죠, 이제. 예. 그러면은 관련주들도 한번, 예, 볼만하다. 자, 지티에이에이, 에이아이 게임 체인저, 통신사 참여. 자, 에스케이티, 뭐 독일 이엔그룹, 신케, 소프트뱅크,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건 참고용으로 그냥 갖고 와봤어요. 어, 텔코 엔엘, 자, 인텔, 뭐, 네트, 예, 인텔 관련주도 한번 보실만 해요. 지금 보면은 인텔 관련된 뉴스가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어, 좋아 보이긴 해요. 어, 상황이. 자, 자, 아프리카 티비, 예, 아프리카 티비 최고점. 자, 한화가 배당 재개, 숙제는 주주 환원 확대. 결국 한화가 오늘 많이 오르긴 했죠. 뭐 이래저래 한화 쪽이. 예. 자, 니켈가 삼 개월 만에 반등. 아, 양극재 오르고 있다. 니켈. 니켈 관련주들 있죠. 포스코나 뭐 등등등등 보시면. 자, 됐고. 자, 요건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오늘 반도체 장비, 아, 장비 쪽, 인공지능, 제약, 가상화폐. 자, 자, 일월 피씨지 소비자 물가, 아, 네, 중국 제조 피엠아이 등 이벤트 경계감 속 하락 마감. 일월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모두 예상치 상회하면서 물가가 올랐다는 거죠. 어, 결국에는 물가 오르면 금리가 떨어지지, 늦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clears throat> 자, 기관 및 외국인 매도세 기반으로 시장 전반적으로 약세 보였으나 이차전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전반적 매물 압박으로 인한 약세. 로보스타, 아, 로비서 공동 요거네요. 로보스타는 강원에너지는 매출의 영업이익 호실적 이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한번 보시죠. 자, 업종.
코스피 차트 이 추세 꺾였다. 완전 꺾인 게 아니에요. 근데 십오 일선을 뚫어서 내려왔잖아요. 어, 이거는 사실 요 갭 떨어질 때부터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 여기에 저항, 강력한 저항대가 지금 또 있는 거예요. 예. 이게 뚫은 게 아니고 뚫은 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뚫어줘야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아, 요거는 거의 나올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죠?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한 번에 오른다는 게 최소한 요런 식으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로 딱 뚫어줬었어야 되는데 흔들리더니 아, 맞고 떨어진 거다. 그럼 어때요 지금? 코스피 좋지 않아요. 그러면 투자 제가 보기에는 코스피 종목 담고 있으면은 안 담고 있는 사람한테는 기회예요. 밑으로 떨어지면. 예. 뭐 요쯤, 요쯤까지 한번 오겠죠. 요쯤까지 갭 올렸던 요쯤에 내려올 때 한번 매수했다가 요쯤에 한번 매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지수 차트 올 때 이때 종목 아무거나 들고 있어도 괜찮겠죠. 웬만한 그냥 우량 주면. 지금은 당장 살 때는 아닌 것 같다. 아, 코스피는 코스닥도 오히려 똑같네. 자, 여기 맞고 떨어진 거예요. 요 구간 맞고 떨어진 건데 지금 갭을 맞고 떨어지진 않았지만 밑으로 많이 빠지긴 했어요. 이렇게 되면 갭으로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아, 상황이 좋진 않네. 자, 이 안에서 종목이 잘 나오기 힘들긴 하겠어요. 어. 자, 종목 볼까요? 자, 요거 이탈 버리세요. 어, 이탈했네. 이탈한 건 버리세요. 자, 이것도 이탈. 아, 이탈 많이 했네 지금. 와, 이거 다 이탈이네. 요거 빼고. 어, 요것도 거의 이탈할 뻔했네. 요것도 이탈할 뻔하고. 아, 종목 제가 좀, 야, 툴은 아침에 오 퍼센트 올랐다가 결국에는 밑으로 떨어졌는데 이것도 거의 이탈하겠네. 와, 종목 이거 잘못 플레이디바 겁나 잘 가거든요. 이것도 장이 안 좋으니까 다 꼬-, 꼬꾸라졌는데 이것도 분할선 안에서 놀고 있는데, 야, 이렇게 되면 장이 안 좋잖아요. 그럼 종목을 많이 드릴 필요, 지금 들고 있는 거 싹 다 이거 한, 이거 옛날에 드렸던 거 여기서 드렸다가 말았거든요. 근데 잘 가네 진짜. 코세스? 아. 자, 자, 지금 종목 다 들고 계시면 반등 살짝 할 때 터세요. 어, 터시고 다시 시작.
메드팩토는 잘 가죠. 잘 가는 건 두시고, 웬만한 건 일단은 어느 정도 분할로 손절, 손절 같은 거 손절하세요. 어. 자, 일단은 털 수 있는 거 터셔 보세요. 분할로 살짝 밑으로 담아서 분할 살짝 반등 왔을 때 터세요. 어. 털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음, 다 털지 말고, 음, 그냥 웬만한 거 진짜 다 거래량이, 아니, 거의 터세요. 웬만한 건, 웬만한 건 터세요. 어, 수익이랑 그냥 똔똔 쳐서 터세요. 만약에 있으면. 자, 그리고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자, 이건가? 자, 요거 당일 단타 이걸로 가자. 저걸로 가면 안 돼. 많이 뜨네. 아, 자, 자, 요거 드릴게요. 요거 검색기에 기간 내 횟수 일 회 이상, 거래량 비율 M봉, 엠 일봉 전 거래량 대비 M봉. 자, 요거 하나 집어넣으시고 찾아보세요. 이십 대 매물 상향 돌파. 자, 요거 갖고, 요거 일단 드렸어요. 요거, 요거 갖고 실시간으로 뜨게끔 설정해놔요. 요렇게 뭐 검색 뜨게, 실시간 검색 뜨게, 어, 뭐 연동 소리 요렇게 하면 되거든요. 어. 종목 연동 소리 딱 뜨게끔. 그러면 여기 뜨는 거는 여기 바로 뜰 수도 있어요. 어, 여기 뜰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갖고 단타를 치세요. 어떻게 단타를 치냐? 분봉 보고, 아, 분봉 왜 이렇게 해놨냐? 자, 다른 거 볼까? 이거 볼까? 가격 오, 십오, 삼십사, 이십육, 이십이. 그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갖다 쳐버리고, 자, 요런 거 바로 뜬 거 말고 또 뭐 있을까? 아, 오늘 갖다 떨어진 거. 어, 이게 뭐가 보기가 좀 애매하네. 요런 거 볼까? 아. 자, 단타 어떻게 치냐면 아침에 갭 띄우고 여기서 반등 칠 때, 그러니까 갭 띄운 거는 무조건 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주시하고 있다가 반등 칠 때 조금 담아요. 담아. 담아서 계속 잘 가면 위에서 팔면 되는 거고, 아니면 다른 거 볼까? 일단 이것도 갭을 띄웠죠. 어. 그리고 몰려줄 때, 아무것도 거래량 없을 때 여기에 거래량이 안 들어가 있구나, 밑에. 아, 이거 아닌데. 아, 그게 안 들어가 있어서 그렇구나. 일단은, 예. 예, 이게 없어서 그러네. 없어서 그렇게 보였네. 자, 이렇게 해서 거래량 들어오고 숨죽여 있을 때 이렇게 조금 올-, 올릴 때 갭 띄우고 요 자리 같은 데 하시는 거예요. 요 자리. 자, 이것도 여기서 멈춰 있어요. 사실 밑으로 내려 떨어질지 올라갈지 몰라요. 근데 어디에요? 여기서 들어, 여기서 들어 올렸죠. 여기서 들어 올렸으니까 여기 들어 올리를, 여기를 손절선으로 잡는 거야. 그 여기, 여기서 매수해서 요쯤에 매수해서 손절선을 여기로 잡고 요 안에서 분할해 가지고 단타로 위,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파는 거예요. 자, 말씀드렸어요. 자, 요거 일단 하세요. 당일 단타 추세 반전. 이거, 이거밖에 오늘 안 떴는데 제가 <clears throat> 중간에 봤을 때 여러 개 떴었거든요. 제가 뭐가 있었냐면 국제, 국전약품. 자, 이거 이쯤에, 한 이쯤에, 어, 이쯤에 떴던 것 같아. 예. 여기서 박스를 계속, 그런데 단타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여기 제가 이거를 사실 쓰질 않아서 다른 또 그걸 쓰는 게 있어서, 어. 자, 안 나오는데 여기서 이쯤에 했다가 여기서 팔고 이렇게, 아, 이걸, 아, 보여드릴 방법이 없네. 예, 딴 게 뭐가 있지? 예. 하여튼 요 추세 반전을 해서 단타로 오 분봉이나 삼 분봉을 보고 눌러서 반등 줄 때, 반등 줄 때, 그럼 만약에 내가 여기서 잡았어요. 아, 이쯤에 잡았어. 그럼 손절 어디서 봐야 돼요? 요쯤에 손절 보는 거야. 요쯤에 짧게. 딱 그렇게. 단타 치세요. 지금 장이 그렇게 막 좋지 않잖아요. 어, 단타 치세요. 단타. 그러고 이제 지-, 앞에 것 만약에 다 종료하면 스윙 몇 개 드릴 건데, 스윙을 음, 아예 안 드릴 수, 아, 봐서 딱 안 좋은 거 아니면 안 드릴게요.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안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사실은. 눈, 이렇게 확 뜨는 게 있어요. 자, 딱 봐서. 자, 백 원짜리 제끼고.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왔었어야 돼. 샌즈랩. 옛날에 했던 거네, 핑거스토리. 자, 요건 박스권 딱 그리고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 박스 왔다 갔다 그리고 있어요. 그 박스권, 자, 매매 중에 여러 가지 있어요. 박스권 매매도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박스권이잖아요. 그러면은 요쯤에 매수 걸어놔. 그럼 요쯤에 매도해. 요쯤에 매수 걸어놔. 매도해. 이렇게 해도 돼요. 박스권 매매는. 예. 추세 매매, 박스권 매매 뭐 다 많아요. 눌림 매매 뭐 종류가 많은데, 어, 박스권 매매 해도 돼요. 어, 그러니까 짧게 치라는 거예요. 짧게. 지금 같은 상황에. 아니면 저 앞에 거 지금 다 무시할게요. 어, 많이, 야, 상가 다 떨어졌네. 자, 장이 무너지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만 보자. 자, 이것도 사실 할 만한 구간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최고점 찍었으니까 최고점 뚫을 때 가면 또 되는 거예요. 자, 봅시다. 옛날에 저기서 그랬네. 와, 이것도 지금 백이야. 야, 이거 언제 한번 뜰 것 같긴 한데 이건 심하게. 야, 없다. 종목 없어요. 안 드, 억지로 드릴 필요 없죠. 응. 없어, 없어. 장이 안 좋기 때문에 확실한 거 아니면 안 드리는 게 나아요. 어. 진짜로 지금 요새 오늘만 코스닥 이 퍼센트 떨어졌는데 그 추세가 저항받고 떨어지는 모양인데 굳이 위험한데 베팅할 수 없잖아요. 단타 치세요. 제가 아까 그거 보여드렸죠? 단타 치세요. 삼 분봉, 오 분봉 보고 눌림에 잡았다가 짧게 한 삼 퍼센트 먹고 나오시고 그렇게 해서 그냥 수익 보세요. 이런 장에는 그렇게 해야 돼요. 지금 스윙을 드리려고 했는데 야, 여기도 없네. 수한 거 볼까? 아까 똑같나? <clears throat> 과매도라고 했는데, 와, 이거 너무 과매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니면 추세 살아있는 거 갑시다. 아, 오늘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떴던 거? 자, 유비쿼스 딱 자리가 어디예요? 전 고점을 뚫어서 여기를 지켜주는 자리예요. 어, 차라리, 차라리 이거 가자. 아, 진짜 없다. 유비쿼스. 자, 이거 딱, 딱 여기까지만 보면 되겠네. 여기 뚫어냈으니까. 유-, 단기로는 요렇게 분할하세요. 유비쿼스. 아, 안 돼. 추세에 힘 있는 거 아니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살아있는 거. 당장 단기 추세가 살아있는 거. 유비쿼스. 진짜 그렇게 안 하면, 아니요, 확실한 거예요. 한미반도체도 지금 박스 여기 거를 뚫었잖아요. 이 전고점 뚫고, 아, 이거 너무 꼭대기다. 볼까? 딱 봤을 때, 아, 요, 이거구나. 아이티스 옛날에 저 바닥에서 그랬네. 좀 많이 안 오른 거. 거래량이 터졌는데든 뭐든 안 오른 거. 아, 여기 너무 백 원짜리는 좀 드리기 그렇다. 케이엑스하이텍? 아, 조금 아쉽다. 아, 다 증백이네. 자, 첫 추세 강하게 살아있는 거 보자. 사실도 국전, 국전, 국전 보자. 아, 국전도 괜찮네. 자, 어디까지 보냐면 육천사백 원 초반. 분봉 볼까? 시작점이, 와, 여기서 시작했다고? 육천이백 원. 야, 그럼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아, 이게 너무 길어. 이렇게 하면 짧게만 드릴 거라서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긴 거 드려봤자 쓸모가 없잖아요. 그 정도는 다 분할하잖아요.
아, 셀트리온 제약 좋다. 어, 아이씨, 깔끔한 게 없냐. 이걸로 저만큼 올렸다고? 자, 요거 한번, 예, 요거 한번. 거래량이 많지 않은데 다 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에. 자, 요거, 여기서 종가 기준 여기를 이탈하면 버리는 걸로. 이렌시스. 예. 잠시만요. 이렌시스. 와, 종목 진짜 안 보인다. 아, 피비알 일 년이에요. 여기서 보자. 그럼. <clears throat> 석유 심상치 않긴 한데 이, 이, 이 정도면 이거 나간, 나간 것 같지도 않고. 요거 짧게 보자. 한국 석유. 네. 짧게 보자. 야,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요거 만 이천삼백 원 깨지면 끝. 만 이천삼백 원 한국 석유. 자, 만 이천삼백 원 깨지면 끝. 야, 여기를 딱 지키네. 아주 그냥. 안 돼, 안 돼. 궁금한 게 아프리카 볼까? 아프리카 티비? 얼마나 올랐나? 아, 신고가라고? 아, 아까 건 뚫었다고. 빨리 볼게요. 잠시만요.
와, 없다. 없어요, 없어요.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종목 많이 줄 필요 없어. 자, 요거 세 개만 하세요. 어, 요거 세 개만. 아까 선 다 그거 드렸죠? 여기 요만큼만 분할로 하시고, 자, 이건 스윙이에요. 이것도 단타 형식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추세가 있기 때문에 단타를 하라고 하는 거고, 요거 두 개는 사실 그런 거고, 요거는 손절 짧기 때문에 드린 거고, 이유가, 사유가. 그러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 짧게 단타로 분봉해서 어, 밑으로 잡았다가 위에서 살짝 팔고 뭐 이런 식인 거죠. 어, 예를 들어, 자, 이거는 여기서 쭉 올렸다가 여기서 내려왔잖아요. 그럼 내가 내일 아침에 잡으면 사실 여기랑, 잠깐, 요건가? 아, 여기서 팔았나? 이렇게 다 팔지 않았어. 자, 해볼 만한 자리 아직 그 여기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를 뚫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를 지켜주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여기까지 해볼 만하거든요. 어, 어찌됐든 스윙도 가능하고, 요거는 요것도 스윙 가능하고 다 가능하긴 하네요. 스윙도 어쨌든 최대한 단타로 해보세요. 분봉으로 보고. 요거 스윙도 가능해요. 손절 분할 여기 돼 있긴 돼 있어요. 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